요 붉은 요 꽃새우가 타우린 성분이 풍부하잖아요. 간 해독에도 좋고. 안녕하세요. 이종임 스타일 채널의 이종임입니다. 날씨가 추울 때는 또 이렇게 얼큰한 또 찌개를 또 이렇게 찾게 되잖아요. 건새우만 있고 보름날 잡수시고 남은 호박 오가리가 있으면 무하고 넣어서 얼큰하게 시원하게 꽃새우 찌개를 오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요게 이제 꽃새우예요. 그래서 꽃새우 30g 정도 준비하시고, 이 새우는 그냥 쓰셔도 되고요. 마른 팬에 1분 정도 이렇게 볶아서 준비를 해놨습니다. 요게 이제 호박 오가리인데, 호박 오가리가 없을 때는 그냥 호박 썰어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물에 불려서 지금 제가 씻어놨습니다. 그래서 물기만 이렇게 건져서 호박 오가리 불린 거. 네. 이거는 뜨거운 물에다 하시지 마시고요. 그냥 미지근한 물에다가 1시간 정도 담가야 이게 좀 부드러워지니까. 이 오가리는 이게 좀 크잖아요. 그리고 끓이면은 좀 더 커지니까 뭐 칼로 썰으셔도 되고, 큰 거는 이렇게 4등분해서 먹기 좋게 이렇게 써시면 돼요. 큰 거는 3, 4등분, 작은 거는 한 번 정도 이렇게 자르세요. 그 다음에 이제 무가 있습니다. 나박썰기처럼 썰으셔도 되는데, 저는 무를 좀 약간 이렇게 좀 삐져서 끓이는 게 더 이렇게 정감이 가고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썰으셔도 되고요. 그냥 나박나박 썰으셔도 괜찮습니다. 우리 뭇국 끓이듯이. 이렇게 해서 무 200g을 이렇게 썰어서 준비를 했습니다. 파는 이렇게 송송 썰으셔도 되고, 약간 어슷하게 썰으셔도 되고. 네. 그러면 이제 끓이기만 하면은 되잖아요. 냄비에 물 6컵에 그 다음에 여기에 다시마 넣고요. 새우, 이거 볶은 거예요. 네, 이렇게 해서 볶으신 다음에는 체에다가 한번 이렇게 내려주셔야 가루라든지 이런 게 좀 제거되니까 그렇게 해서 넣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무도 같이 넣을 거예요. 네. 호박 오가리는 지금 같이 넣으시면 굉장히 부드럽게 푹 퍼지니까, 그렇게 부드럽게 퍼진 거 좋아하시면은 같이 넣으셔도 되는데, 호박 오가리는 좀 나중에 제가 넣을 겁니다. 네. 처음에는 뚜껑 덮고 한 소끔 팍 끓으면 불 좀 줄이셔서 20분 정도 끓이시면 됩니다.
네, 지금 20분 정도 끓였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거품이 떠요. 그래서 항상 국, 찌개 이런 것도 전골 끓일 때 이렇게 뜨는 거는 좀 걷어내시는 게 좋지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호박 오가리를 넣을 거고요. 고춧가루는 한 큰술 반이에요. 그 다음에 다진 마늘 한 큰술 들어갑니다. 대파도 넣으시고 국간장 한 큰술 넣어서 한 5분 정도만 끓이시면 되고요. 기호에 따라서 이 호박 오가리가 부드러운 거 좋아하시면 조금 더 끓이시면 되고, 이렇게 또 이렇게 쫄깃한 게 좋다 그러시면 한 5분 정도만 끓이시면 되거든요. 여기 지금 이제 이렇게 보시면 요 붉은 요 꽃새우가 타우린 성분이 풍부하잖아요. 그리고 간 해독에도 좋고 고단백 저지방이면서 칼슘이 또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몸에 또 좋은 그런 영양을 듬뿍 또 이제 드셔야 되니까, 네, 지금 다시마는 건져서 조림 같은 거 할 때도 제가 다시마를 잘 쓰거든요. 다시마 국물로 졸일 때 요 다시마도 이렇게 넣어서 먹기 좋게 썰어서 이렇게 넣어보겠습니다. 새우의 구수한 향도 지금 나면서 얼마나 시원하고 또 칼칼한 맛이 있겠어요. 네. 네, 이렇게 해서 시원하고 칼칼한 꽃새우찌개가 완성됐습니다. 이 꽃새우만 있으시고 또 호박오가리나 호박만 있으면 무 넣고 이렇게 끓여서 맛있게 또 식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요리도 스타일도 이종임처럼 이종임 스타일 채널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 때까지 건강하세요.